한국의 스타트업과 중소벤처기업들의 북미 시장 진출이 활발해지고 있는 가운데 시애틀에서 의미 있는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코리아 스타트업 센터 KSC 시애틀과 US 메트로뱅크가 전략적 업무 협약을 맺고 금융 서비스부터 현지 네트워크까지 폭넓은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지난 9월 23일 KSC 시애틀과 US 메트로뱅크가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한국 스타트업의 북미 시장 진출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한국의 스타트업과 중소벤처기업들이 미국 시장, 특히 시애틀을 중심으로 한 워싱턴주 진출을 적극 모색하는 가운데 추진됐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미국 현지 은행에서 초기 금융 서비스를 받는 것은 여전히 까다로운 절차와 제약이 뒤따르는 상황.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기업들은 빠른 계좌 개설, 송금은 물론 대출과 사업 자문까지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저희가 이번에 업무 협약을 맺은 거를 통해서 저희가 더 많은 본국에서 미국에 진출하는 그런 그 기업에 저희가 더 많은 지원을 할 수 있고 더 많은 교류를 할 수 있어 갖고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된 데서 저희는 큰 의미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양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초기 금융 서비스 제공 투자 및 확장 지원 공동 세미나, 개최 운영 협력 및 네트워크 구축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긴밀히 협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국의 유망한 스타트업들이 북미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많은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더 많은 기업들이 북미 시장에 진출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또 동시에 있습니다. 그중에 가장 큰 어려움은 당연히 초기 정착하는 데 드는 금융 서비스를 이곳에서 제때 지원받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런 우리 기업들의 고민과 어려움을 저희가 이번에 US 메트로 뱅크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서 지원을 할 수 있는데 한결 큰 계기를 만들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협약은 K스타트업의 북미 진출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민관 협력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SC 시애틀과 US 메트로뱅크의 협력이 한국 기업들의 미국 내 진출과 성장을 뒷받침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KBS WATV 보도국입니다.